아직도 잠이 안 와서 수면제 드시나요? 오늘부터 이 호흡법 딱 하나만 알면 약 없이도 3분 안에 기절할 수 있습니다. 미국 해군 특수부대에서 전쟁터 한복판에서도 잠들기 위해 썼던 비법인데요. 실제로 6주 동안 훈련받은 병사의 96%가 2분 만에 잠들었다고 하니 효과는 확실하겠죠. 방법은 정말 간단하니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로 침대에 누워 온몸에 힘을 뺍니다. 이때 얼굴 근육, 특히 혀와 턱 그리고 눈 주변에 힘을 푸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어깨를 최대한 아래로 떨어뜨리고 양팔을 편안하게 둡니다. 마치 내 몸이 침대 속으로 녹아내린다는 상상을 해보세요. 세 번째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가슴의 긴장을 풉니다. 그리고 허벅지와 종아리 발끝까지 차례대로 힘을 빼주세요. 마지막으로 머릿속을 완전히 비워야 합니다. 생각하지 마, 생각하지 마라고 10초 동안 마음속으로 반복하세요. 이 과정을 통해 뇌파가 안정되고 몸이 강제 휴식 모드로 들어갑니다. 오늘 밤 당장 시도해 보시고 꿀잠 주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수면을 도와드립니다.